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키가트 스티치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인형이 왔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박스 오프닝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자바라 거치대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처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와가지고 그래서 이게 좀 흔들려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가위로 잘라줄게요. 제 개인정보는 가려놨고요. 이게 상자가 화면에서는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큽니다. 되게 무겁고. 그래서 네, 뜯어보도록 할게요. 테이프 부분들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상자는 다 뜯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자를 잘 보시면 옆에 파라다이스 갤러리즈.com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상자는 민트색 상자입니다. 이제 꺼내보도록 할게요. 상자를. 네. 지금 보이시나요? 파라다이스 갤러리즈 이렇게 적혀있는 상자가 왔고요. 굉장히 생각보다 커요. 제가 그 자로 이 상자의 크기를 가늠해는 봤어요. 그래서 그 가늠해 본 크기보다 좀 큰 느낌이네요. 그리고 또 되게 꽃무늬 막 있고 그래서 상자가 굉장히 디자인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자를 뜯어볼게요. 어떻게 열죠? 네. 옆으로 이렇게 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근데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아기, 제가 입양하게 된 여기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써져 있고요. 여기에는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 292번째 아기인가봐요. 이런 거에 껴 있었어요. 요거는 뜯어볼게요. 네. <laughs> 네, 이렇게 뜯어봤고요. 이 아가는 되게 독특하게도 용품이 들어있는 아기예요. 네, 이렇게 아기가 왔고요. 아기 용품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용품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왔어요. 다른 아기 용품은 지금 아기가 착용하고 왔어요. 다른 용품들은. 그래서 먼저 여기 들어있는 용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런 젖병이 있어요. 요게 되게 싸구려 젖병이라서 젖병은 나중에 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기 애착 인형, 코끼리 인형이 왔어요. 코끼리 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고 부들부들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코끼리 인형? 그리고 요거는 담요예요. 담요가 요렇게 이쪽은 하얀 색깔, 이쪽은 핑크 도트가 있고 여기 끝에 보시면 요렇게 자수 같은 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기 그 턱받이, 이렇게 턱받이예요. <gasps> 와, 되게 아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기를 제가 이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는 무겁다. 이렇게 왔고요. 일단 이 상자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 상자에 끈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끈 같은 거를 제가 지금 모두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끈 두 개가 있는데 이 끈 두 개를 끊어주었습니다. 네, 거치대 잠깐 건드려서 흔들흔들 했고요. 여기 뒤에도 목 받치는 끈이 있어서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안 잘려. 네, 애기. 애기 되게 작다. 아담의 애기가. 오, 귀여워. 네, 이렇게 망사 같은 거에 와가지고 이 망사를 벗겨줄게요. 우와, 진짜 행복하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비닐로 쌓여져 있으니까 비닐을 벗겨주겠습니다. 약간 이거 되게 핸드폰이 옛날 거라서 붉게 나와요. 약간 애기 신발도 있고. 비닐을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되게 흐느적거려. 이런 아기는 처음이야. 오! 아, 귀여워. 되게 말캉말캉거려. <laughs> 네, 애기는 모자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모자가 있어. 이 모자를 씌워줄 거예요, 제가 나중에. 우와, 되게 흐느적거리고 이렇게 클 거 귀여울 줄 몰랐어요. 아, 진짜. 여기 비즈도 있는 게 느껴집니다. 오, 되게 무거워, 생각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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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행복해요. 아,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게 애기가 되게 딱딱하게 안 움직일 줄 알았는데 완전 여기 막 잘 움직이고, 아, 진짜 진짜 애기 같아요. 으, 너무 귀여워. 머리카락도, 와! 아, 귀여워! 아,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 안녕!